그래서 사실 우리가 누군가와 만난다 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갈등을 전제하고 만나는 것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우리의 삶에서 갈등과 문제는 어쩔 수 없는 거겠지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 없는 인생이 없잖아요. 갈등이 없는 관계도 존재하지 않거든요.
교수님 사랑합니다.
야!
<laughs> 아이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하나님은 아실 거예요. 저희의 마음을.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우리 우아이상억 계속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 몇 회 전에 교수님 혹시 코로나 블루 이제 하면서 거리두기 얘기를 잠깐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사회적 거리두기도 있지만 사실 관계에 있어서도 좀 거리를 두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아마도 제일 큰 이유가 관계 안에서의 어떤 상처, 어려움 때문인 것 같은데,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가고 관계를 맺어가면서 상처를 주지 않거나 상처를 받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가능할까요?
네. 네. 와. <laughs> 그런 게 가능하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그거 아마 제 생각에는 노벨 평화상감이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요. 그 만남이 굉장히 기쁘고 즐거워도 시간이 지나면 평범해지고요. 또 그 평범함에 시간이 켜켜이 쌓이면 지겨워지는 법이거든요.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날마다 행복할 수 있을까? 날마다 즐거울 수 있을까? 어쩌면 이것도 퇴색되고 저것도 흘러가는 게 사람의 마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주 자연스럽게 오해가 쌓이고 그러다 보면 또 갈등이 싹트고 그러다 보면 서로 간에 다툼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누군가와 만난다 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갈등을 전제하고 만나는 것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우리의 삶에서 갈등과 문제는 어쩔 수 없는 거겠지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 없는 인생이 없잖아요. 갈등이 없는 관계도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해결하라고 있는 거랍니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다만 내가 원하는 방식의 해결이 아니어서 문제지 어찌되었건 문제는 해결되게 되어 있다. 그러니 지금까지 인류의 역사가 이어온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어쩌면 우리 안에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 오해와 서로 간의 불신과 때로 아픔이 생겨날 수 있는 거다. 상처도 주고받는 거니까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 이걸 좀 받아들이면 어떨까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아픔이 있어도 그 아픔보다 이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훨씬 더 가치가 큰 것이 있구나 라고 깨닫는 순간 사실 그 관계를 우리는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 갈등과 아픔만 있다면 관계는 오래 지속되지 않겠지요. 그 관계 안에 상대에 대한 가치를 나는 얼마만큼 발견하고 있는가, 혹은 이 관계를 통해 나는 때로 기쁨을 누리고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가, 그걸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모자라다면 그걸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만약에 그래도 잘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관계를 어떻게 하든 원점에서 다시 재조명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떤 저번처럼 이렇게 좋은 시나 이런 게 하나 있을까요, 교수님?
<laughs> 이젠 대놓고 요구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또 준비해 왔지요.
네.
공광규 시인이라고 있는데요.
음.
이분이 걸림돌이라는 시를 적었어요. 시가 재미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잘 아는 스님께 행자 하나를 드리라 했더니 지옥 하나를 더 두는 거라며 마다하신다. 석가도 자신의 자식이 수행에 장애가 된다며 아들 이름을 아예 장애라고 짓지 않았던가. 우리 어머니는 또 어떻게 말씀하셨나? 인생이 안 풀려 술 취한 아버지와 싸울 때마다 자식이 원수여, 자식이 원수여 소리치지 않으셨던가. 요 문구가 재미있는데요.
아.
밖에 애인을 두고 바람을 피우는 것도 중소기업 하나를 경영하는 것만큼이나 어렵다고 한다.
음.
누구를 들이고 둔다는 것이 그럴 것 같다. 오늘 저녁에 덜 돼먹은 후배놈 하나가 처자식이 걸림돌이라고 푸념하며 돌아갔다. 나는 못난 놈, 야이 못난 놈 하며 훈계하며 술을 사주었다. 걸림돌은 세상에 걸쳐 사는 좋은 핑계거리일 것이다. 걸림돌이 없다면 인생의 안주도 추억도 빈약하고 나도 이미 저 아래로 떠내려가고 말았을 것이다.
관계 자체가 걸림돌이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필연적으로 관계에 매짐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또 인간이잖아요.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관계 속에서 아파하고 눈물 흘리고 근심하는 게 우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때로 깨닫기도 하고 또 어떤 세상에 대한 지혜를 갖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 관계를 통해서 기쁨을 누리기도 하고 즐거움과 감동을 누리기도 하는 것. 그게 사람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 관계는 어쩔 수 없는 사람의 어떤 살아있다는 표현이다. 그러니 이 관계를 다만 좀 더 건강하게 이끌어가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그걸 우리가 날마다 좀 더 고민하고 생각하면 어떨까 싶어요.